자, 두 번째 소식, 오늘의 육 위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이 배우자 김건희 여사의 공식 비공식 행보가 공개되는 일이 잦아지면서 이 대통령실이 김 여사의 일정을 전담할 인력을 배치하는 방안을 논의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윤 대통령의 대선 후보 시절 공약을 통해 이 제이 부속실은 폐지됐지만 최소한의 인력은 필요하다, 이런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는 건데요. 김수민 평론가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이런 배우자 팀이 생길 수도 있다, 이런 보도에 대해서 어떻게 좀 평가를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배우자 팀까지 필요할지는 좀 의문입니다. 그러니까 배우자를 어떻게 뭐 이렇게 보좌할 수 있는 이런 인력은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윤 대통령이 대선 후보 시절에 제이 부속실 폐지 공약을 냈는데 그때도 뭐 실까지는 폐지를 할 수 있겠죠.
네.
하지만 인력 자체에 대해서는 전혀 필요 없는 건 아닐 텐데 그때 미처 생각을 못했거나 아니면 말을 미처 못했거나 뭐 이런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역에 대해서 어쨌든 뒤늦게라도 문제가 발생을 했으면 그것을 보완할 수 있는 조치는 마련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고, 얼마 전에 이제 김건희 씨가 찍었던 사진이 팬카페로 공개가 됐었거든요.
네. 팬카페를 통해서 언론에 이제 공개가 됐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팬카페나 이쪽에서 너무 이렇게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흐름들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공식적인 조직이 아닌 쪽에서 자꾸 개입을 하고 보좌를 하고 이러면은 문제가 더 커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실에 정식적으로 보좌를 하는 인력 자체는 필요하다고 볼 수 있겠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공약 불이행이다 이렇게 비난도 있지만 사실은 공약을 그냥 문자 그대로 지키는 것보다는 뭔가 문제가 발견됐을 때는 보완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대통령실에 최근에 이걸 보완하려는 움직임 자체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제이 부속실을 두지 않는다는 의미가 대통령 배우자를 지-, 지지하는 인력을 저-, 다 없앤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부속실 내에 그게 팀이 됐든 그냥 인력이 됐든 그건 두는 건 당연하고, 아, 미국 같은 경우에 백악관에 Office of First Lady라고 있습니다.
네.
우리로 치면 뭐 영부인실이겠죠. 거기 찾아보니까 그 직원이 열한 명이 있더라고요. 홍보, 그다음에 공보가 따로 있고 비서실장이 그 위에 있고 그다음에 뭐 아, 요리사부터 꽃까지 쭉 담당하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아, 홍보, 그다음에 의전, 그 수행, 그다음에 그 행사 이런 식으로 해서 아, 다섯 명 정도로 출발하면 어떨까.
네.
김정숙 그 여사 있을 때 제이 부속실이 몇 명이나 있었는지는 지금 아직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백악관이 대체로 사백 명 정도 되는데 문재인 청와대가 오백 명 가까이 됐으니까 제이 부속실은 그 저 미국 백악관의 영부인실보다 컸을 가능성도 있어요. 물론 작았을 가능성도 있지만, 그래서 그 절반 정도 규모로 아, 저 출발하면은 기본적인 그 저기 대통령 배우자에 대한 아, 의전이라든지 행사라든지 홍보 기능은 아, 할 수 있겠다.
네.
그리고 또 그 정도는 해줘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편 이 김건희 여사가 착용했던 노란색 체크무늬 재킷 다들 기억하실 텐데요. 그 협찬 여부와 구매 경로를 놓고 의견이 분분합니다. 자, 방송인 김어준 씨는 이 재킷이 국내에서 구매할 수 없는 제품이라고 주장했는데요. 관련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저희가 파리에 있는 본사에 연락해 봤거든요. 김건희 씨가 입었던 옷을 저희가 사진을 보냈습니다. 그 제품에 대해서는 여러 차례 저희가 연락을 주고받았는데 처음에는 확인해 줄 수 없다였는데 두 번째는 시리얼 번호와 함께 한국에서 살 수 없다. 또 보냈죠, 저희가. 그럼 다른 데서 살 수 있냐.
네.
유럽에서도 살 수 없다.
네, 김어준 씨 같은 경우에는 이 김 여사가 입은 명품 뭐 D사의 이 재킷이 국내는 물론 유럽에서도 살 수 없는 그런 제품이었다, 이렇게 의혹을 제기를 했는데 이 브랜드 관계자의 설명은 좀 다르지 않았습니까, 박 의원님?
네, 이런 사안은 이제 주장과 사실관계, 팩트가 어떤 것이냐를 따져보는 게 매우 중요한데 일단 이 제품은 국내에서 살 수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매장에 가면 살 수 있는 제품이고 김 여사 본인도 이 제품을 국내에서 매장에 가서 구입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네.
가격은 아직 정확히 확인된 것이 없고 또 이게 특정인이 개인적인 주문에 의해서 생산하는 그런 은밀한 제품이 아닌가, 그야말로 브이아이피, 뭐 알브이아이피용이 아닌가라는 의혹 제기가 일부에서 있었고 협찬이 아니냐 이런 의혹 제기가 있었는데 둘 다 아닌 것으로, 특히 협찬 문제는 그 회사에서 직접 선을 그었고요.
네. 네.
어, 이 제품은 국내에서 내 손, 뭐 흔히 하는 말이 있, 있지 않습니까? 내 돈 내산. 그러니까 본인이 내 돈 주고 살 수 있는 제품인 것으로 확인이 됐어요.
네.
제가 초반에 좀 말이 많은데 이따 좀 그 적게 하겠습니다. 아, 제가 그 개인적으로 그 블랙핑크에 대해서 조금 그 관심 있을 일이 있어가지고 알게 됐는데, 지금 김건희 여사가 입은 저 옷은 제일 처음 입은 사람이 아, 블랙핑크의 그 지수입니다. 아, 지난 삼월에 그 올 가을 그 패션 아, 저 출시를 앞두고 처음으로 그 파리 초청해서 갔을 때 아, 지수 씨가 하얀 블라우스에 까만 넥타이 메고 저런 패턴의 옷을 입었고, 그 옷들이 지난 몇, 지난달이죠. 이화여대에서 이화여대 크리스찬 디올이 처음으로 합동으로 패션쇼 하지 않았습니까? 그때 다 나왔던 옷이에요.
네.
최근에는 우리나라가 그 럭셔리 브랜드, 뭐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뭐 명품이라고 그러는데 정확히는 사치품입니다. 아, 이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국내에서 그 런칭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지금 그 크리스찬 디올 옷도 국내에서 출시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어.
그래서 아, 김건희 여사가 본인이 그 직접 매장에서 샀기 때문에 김어준 씨의 주장은 아, 명백한 잘못인 것 같고, 저렇게 그 대통령의 부인에 대해서 아, 대놓고 허위 같은 사실을 이렇게 유포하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거고, 저런 부분은 만약에 법적으로 문제가 있다면 아, 처벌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가 강남 매장에서 직접 구입을 했다, 이런 보도도 있고 저희가 D사로 표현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일부 이 브랜드명을 직접 언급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정을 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제가요 에스엔에스를 좀 보니까 유명한 인플루언서가 입은 옷과 패턴과 그 디자인까지 똑같은 것이고, 지수 씨가 입었던 것은 패턴은 똑같은 무늬인데 이 자켓의 양태가 좀 다르거든요. 결국 이 제품 자체가 특수 제작된 뭐 브이오디 제품이 아니고 매장에 전시된 제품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이 퍼스트레이디의 일거수일투족이 화제를 불러모으면서 각종 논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적을 하는 쪽도 지적을 받는 쪽도 모두 뭐 국민의 눈높이에서 그 기준을 맞춰야 할 것 같습니다.